네, 안녕하십니까. 조대호입니다. 자, 이번 시간 전자계산기 구조 9번째 시간으로 특수기억장치와 입출력장치 관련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풀어보는 문제도 역시나 크게 어려움은 없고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본강에서 배웠던 내용을 복습하는 의미에서 천천히 봐주시고요. 저는 좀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중 잘못 연결된 것은 그랬는데, 이 Associative Memory 연관 메모리고요. 자, Virtual Memory 가상 메모리, 그리고 캐시 메모리, 그리고 memory interleaving 번갈아 가면서 실행하는 거죠. 잘못 연결한 것은 그랬는데 가만히 보니까 이 버추얼 메모리라는 거 있죠. 버추얼 메모리, 가상 메모리가 사용되는 이유는 절대 속도 때문에 사용되는 게 아니에요. 보조 기억 장치를 이용해서 주기억 장치의 부족한 부분을 보조 기억 장치를 이용해서 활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상 기억 장치를 사용을 하고 있죠. 자, 잘못 연결된 것은 그랬는데 정답은 라번이 되겠죠. 자, memory interleaving이라는 것은 기억 장치의 어떤 내용을 번갈아 가면서 사용할 때 쓰는 거지 공간 확대에 이용되는 건 아니죠. 공간 확대에 이용되는 것은 가상 메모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정답 4번이 되겠고요. 다음 기억장치 중에서 CAM. CAM은 C의 약자가 컨텐츠, 내용에 의한 접근 방식이에요. 내용 접근 방식. 그래서 내용에 의한 접근 방식의 대표적인 게 바로 이 Associative Memory죠. 연관 기억 장치죠. 우리가 지난 여러 가지 강의 때 제가 외울 수 있는 방법, 쉽게 외우는 방법은 뭔가를 연상해서 외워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이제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Associative Memory가 컨텐츠, 내용에 의해서 연관지어서 사용되는 메모리다. 자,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3번 문제는 캐시 메모리 하면 뭡니까? 주기억 장치와 보조기억 장치의 속도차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메모리인데, 캐시 메모리에서 특정 내용을 찾는 방식 중에서 매핑 방식이라는 것은 사상 방식이죠. 뭔가를 이렇게 유추해서 찾아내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게 뭡니까? 그게 바로 연관 메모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정답 나번이고요. 그래서 연관 메모리인 associative memory가 시험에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메모리 내용으로 접근하는 거니까 당연히 associative memory, 연관 메모리, 내용으로 접근하는 메모리를 쓸 때 이제 CAM이라는 용어로도 쓴다는 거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죠. 자, 5번 문제 역시 연관 기억장치에 대한 설명이 아닌 것은 그랬습니다. 연관 기억장치 주소를 이용하는 방식이 아니죠. 아니기 때문에 주소 필요하지 않고요. 주소 공간의 확대가 목적이다. 아니에요. 이건 틀렸죠. 정답은 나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연관 기억장치라는 것은 내용에 의해서 접근하는 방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주소가 따로 필요 없지만 주소 공간의 확대가 목적은 아니라는 겁니다. 정답은 나번이 되겠어요. CAM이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데이터의 내용에 의해서 접근되는 메모리 방식입니다.
6번은 복수 모듈 기억장치, 모듈이 여러 개라는 의미겠죠. 그래서 모듈은 하나하나의 어떤 그 박스 단위로, 모듈 단위로 뭔가를 만들어 준다는 얘기인데, 복수 모듈 기억장치의 특징으로 옳지 않는 것은 그랬죠. 주기억장치와 CPU의 속도차의 문제점을 개선한다. 이제 캐시 메모리가 그 기능을 하지만 복수 모듈 기억장치 역시 그 기능을 함께 하게 되는 거고요. 기억장치 버스의 시분할을 사용하고 각 모듈이 독자적으로 데이터를 저장하지 못하면 모듈이 아니죠. 독자적으로 모듈 단위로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어야 된다는 의미니까 답번이 틀렸고요. 기억장치의 접근을 보다 빠르게 하기 위해서 복수 모듈 기억장치를 사용하게 됩니다. 7번 문제는 명령의 instruction의 빠른 처리 속도를 위해서 CPU와 기억장치의 속도 사이클을 동안 병행 실행한다와 관계가 있는 것은 병행 실행한다, 번갈아 가면서 실행한다는 의미가 바로 interleaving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래서 메모리 interleaving에 대한 설명이 아닌 것은 단위 시간에 여러 개의 메모리가 접근이 불가능하도록 하는 방법이다. 이게 틀렸죠. 가번이 틀렸고요. 그러니까 단위 시간에 여러 개의 메모리를 번갈아 가면서 접근한다. 그래서 라번의 이런 말들이 가장 정확한 말이 되겠죠. 자, 이어서 9번 문제 보도록 하죠. 9번 문제는 CPU가 주기억 장치보다 더 빠르기 때문에 프로그램의 실행 속도를 CPU의 속도에 근접하도록 하기 위해 사용되는 메모리를 우리가 캐시 메모리라고 했었죠. 그러니까 캐시 메모리는 CPU의 속도와 그러니까 주기억장치 속도, 물론 주기억장치 속도는 보조기억장치의 속도보다는 빠르지만 CPU에 비하면 세 발의 피다, 뭐 이런 얘기를 드리면서, 그래서 CPU와 주기억장치 사이에서 속도를 보완해주는 메모리를 캐시 메모리라고 했었고요. 그래서 10번 문제도 캐시 기억장치 설명 중 옳은 것은 이라고 물었는데 CPU의 속도와 주기억장치 속도를 같도록 하게 한 것이다. 이게 조금 말이 정확하게 같게 하기는 사실 힘들어요. 그죠? 그러니까 같도록 한다는 말의 의미가 그 사이의 속도차를 보완해 준다. 자, 이렇게 의미를 보시면 되겠죠. 나머지가 정확한 말이 없기 때문에 나번을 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1번 문제는 가상기억장치다. 버추얼 메모리의 가상기억장치의 사용 의도는 절대 속도 때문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주기억장치의 부족한 용량을 보조기억장치에서 끌어다 쓰기 위해서 사용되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가장 큰 목적은 공간의 확대에 대한 부분이 가장 큰 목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가상기억장치에 대한 설명이 아닌 것은 그랬죠. 주 목적은 컴퓨터의 속도 향상 아니죠. 공간을 늘리기 위한 부분이 맞다고 얘기했습니다. 정답 가번. 자, 이런 문제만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쵸? 자, 13번 문제. paging 시스템이라는 것은 페이지 단위로 쪼갠다는 의미예요. 그쵸? 가번이 답이네요. 보조기억장치를 여러 개의 페이지로 구분한다가 맞는 말이고요.
14번 문제, 가상기억장치의 번지 공간이 1024K다. 1024는 2의 10승이고요. K도 2의 10승이에요. 결국 얘는 2의 몇 승이에요? 2의 20승이 되는 거니까 결국 20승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기억 공간은 얘는 32K니까 32는 2의 5승이 되겠죠. 2의 5승. 또 K는 얼마입니까? 2의 10승이 되겠죠. 얘는 얼마? 2의 15승이 되겠죠. 자, 문제에서는 주기억장치의 주소 레지스터는 몇 비트로 구성되는가? 그럼 답이 20입니까? 15입니까? 그죠? 15가 되겠죠. 정답 4번이 됩니다. 그래서 기억 공간에 관련된 것이 주소 레지스터의 비트 수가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풀 수 있는 문제고요. 15번 문제는 전자계산기의 기억장치의 주소 설계 시 주소를 설계할 때 고려해야 될 사항이 아닌 것은, 주소를 설계한다 그래요. 그러면 효율적으로 나타낼 수 있어야 되겠죠. 주소 표시를 정확하게 하는 것은 설계 시에 하는 게 아니고 데이터를 주고받는 당시에 사용을 하게 되는 거죠. 정답은 나번이고, 사용자에게 편리하도록 설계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주소 공간과 기억 공간을 독립시킬 수 있도록 설계를 해야 된다, 이 뜻이죠. 정답은 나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입출력 장치에 대해서 보도록 하죠. 자, 입출력의 기본이라는 단원으로 이제 우리가 입출력 장치 부분에 6.1 단원에 대한 문제입니다. 입출력에 필요한 하드웨어의 기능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자, 입출력에 관련된 거니까 입출력 버스, 입출력 인터페이스, 그리고 Direct Memory Access의 약자죠. DMA 제어기 필요합니다. 메모리 제어기는 입출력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정답 라번이 되겠고요. 자, 프로그램을 통한 입출력 방식에서 입출력 장치 인터페이스에 포함되어야 하는 하드웨어가 아닌 것은 데이터 레지스터 필요하고요. 장치의 동작 상태를 나타내는 flag 역시 필요합니다. 디코더도 필요하죠. 단어 계수기 이건 아니죠. 정답 3번 보시면 되겠고요. 시험에 DMA에 대해서 아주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다음 시간이 이번 시간이나 아마 다음 시간 아니면 지난 시간 이어서 나오는 문제 중에서 Direct Memory Access라는 이 DMA라는 부분 여러분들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입출력 인터페이스 실행에서 command 명령어의 종류가 아닌 것은 그랬죠. 제어 명령, 메모리 명령, 입력, 출력 명령. 입출력 인터페이스니까 입출력은 당연히 들어가고 그 입출력을 제어할 수 있는 명령어도 들어가야 되겠죠. 메모리 명령은 상관이 없습니다. 나번이 되겠고요. 4번 문제는 기억장치와 입출력장치 간의 차이점이라고 볼 수 없는 것은, 자, 동작 속도의 차이, 처리하는 정보 단위의 차이, 동작의 자율성 정도의 차이, 다 맞는 말이죠. 에러 보정 방식의 차이, 이거는 뭐 기억장치와 입출장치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답 4번이고요.
마지막 문제죠. 자, 버퍼 메모리의 목적에 해당되지 않은 것은, 버퍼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어떤 임시 기억 메모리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그 버퍼 메모리는 임시로 사용하는 메모리이기 때문에 주기억 장치 용량을 크게 하기 위해서 버퍼를 쓰는 건 아니죠. 만약에 이제 주기억 장치를 물리적으로 용량을 크게 하는 것은 돈 주고 사야 되는 것밖에 없고, 보조기억 장치의 일부분을 떼서 주기억 장치처럼 활용한다. 이 개념에서는 주기억 장치 용량을 조금 크게 쓸 수 있다는 의미에서는 가상기억 장치로 쓰는 게 맞겠죠. 근데 버퍼 메모리는 주기억 장치 용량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정답은 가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6.1 단원의 입출력의 기본 관련 문제까지 풀어봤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전자계산기 구조의 거의 마지막 시간이 되겠죠. 이제 다음 시간 예고를 해드리면, 이번 시간에 이제 특수기억장치와 입출력 장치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다음 시간에 전자계산기 구조 10강을 통해서 인터럽트와 병렬 컴퓨터에 관련된 문제와 또 지금 입출력 제어 방식에 관련된 문제하고 이어서 이제 인터럽트와 병렬 컴퓨터에 관련 문제까지 다음 시간에 풀어보면서 전자계산기 구조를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공부하란 말을 좀 드리기는 좀 뭐 하지만 남은 기간이 여러분들이 얼마나 남았는지는 모르겠지만 남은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하셔서 반드시 좋은 결과 얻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